안녕하십니까, 굿샷김프로입니다.
동글이골프티비의 이동규 프로입니다.
자, 골프 연습을 하다 보면 말이죠, 똑같은 원인을 갖고 결과가 정상반된, 완전히 상반된 그 결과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.
어, 예를 들자면 덮여지는 형태의 다운스윙을 갖고 있는 분이 어떨 때는 공이 왼쪽으로 갈 때가 있고,
똑같이 엎어쳤는데 오른쪽으로 가거나, 아니면 우리가 숏 게임 연습을 할 때 똑같이 친 것 같은데
어떨 때는 뒷땅이 났다가 또 어떨 때는 탑핑이 나는 경우,
이러한 현상들이 꽤 많거든요.
똑같은 스윙을 한다고 하는데 완전히 상반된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.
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을, 왜 이러한 현상들이 나며 어떻게 하면 그 현상들을 고칠 수 있는지
굿샷 김프로와 이동규 프로의 콜라보 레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세계 최초로 진행되는 콜라보 레슨,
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뭐 출발할게요. Go go go!